그런데 이재명 대통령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. 고신용자에게 영 점 일 퍼센트만이라도 부담을 조금 더 시킨 후에 정말 오백만 원 빌려야 하는 사람들한테 좀 싸게 빌려주면 안 되겠습니까? 이렇게 얘기하신 적 있으시죠?
네.
그래서 그 내용이 시중은행에게 하달된 거 맞지요?
모르겠는데요. 네.
이 신용점수 높은 대출자가 낮은 대출자보다 금리가 높은 금리 역전 현상 발생한 거 아십니까? 모르세요?
아니 뭐 일, 일부 그 그건 그때 그때 그런 저- 그런 일들이 발생하는 네.
아니, 자, 신용이라는 게 돈의 크기하고 이자를 결정하는데 지금 맞지가 않잖아요. 지금 아까 위원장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결국 신용이 높으면 이자가 싸야 되는 것인데 이미 시중은행에서 역전 현상이 발생했어요. 자, 고신용자가 고소득자입니까?
신용은 신용이고 또 소득은 소득이죠.
아니죠. 그렇게 기본을 다른 이야기를 하시니까 이런 엉터리 같은 포용금융이 나오는 거예요. 고신용자는 대부분 월급 또박또박 받고 착하게 사는 사람들이 고신용자입니다.